사람의 특별한 유대감에 대하여 아주 상세하고 깊이 있게 서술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가 연말에 화려한 조명으로 들떠있던 어느 차가운 밤 팬 커뮤니티는 단 다섯 글자의 충격적인 문구로 인해 순식간에 마비되었습니다. 정동원 입대라는 믿기 힘든 소식은 삽시간에 번져나갔고 팬들은 설마 하는 마음으로 눈을 비비며 사실 확인에 나섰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온라인상에 유포된 정동원의 내부 일정표 캡처본이었습니다. 검은 바탕에 흰 글씨로 빼곡히 적힌 스케줄 사이로 붉은색으로 선명하게 표기된 입대라는 단어는 보는 이들의 심장을 멈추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처음엔 다들 단순한 오타나 촬영 콘셉트일 것이라며 가볍게 넘기려 했지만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되었습니다. 공식 발표가 없는 상태에서 영탁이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정황이 포착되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영탁은 그날 밤 평소와 다름없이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하지만 한 팬이 던진 동원이 입대 소식 들었나요? 라는 질문에 영탁의 얼굴은 마치 전원이 꺼진 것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손가락은 멈추고 화면 속에는 무거운 정적만이 흘렀습니다. 영탁은 힘겹게 입술을 떼며 그 얘기 지금 여기서 나오면 안 되라고 짧게 내뱉었습니다. 이 한마디는 팬들에게는 사실상 입대 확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영탁은 시선을 피하며 물컵을 만지작거렸지만 떨리는 손끝까진 숨기지 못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이냐고, 나도 그게 제일 마음이 아파라고 말끝을 흐린 뒤 급히 방송을 종료한 영탁의 모습은 팬들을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입대라는 강렬한 단어와 맞물려 정동원의 비공개 스케줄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문까지 더해지면서 루머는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었습니다. 아티스트로서 가장 빛나는 시기에 갑자기 자리를 비워야 한다는 사실에 많은 팬이 울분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소동 뒤에는 눈물보다 더 깊은 감동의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한 매체를 통해 밝혀진 실체는 군 입대가 아닌 입대 입대 프로젝트라는 방송 특집 콘셉트였습니다. 이는 군악대 위문 공연 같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청춘 성장 다큐멘터리 형태로 기획된 합숙 훈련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한 달간 외부와 차단된 채 오직 음악과 체력 단련에만 집중하는 이 프로젝트의 내부 용어가 입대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방송 때문이라고만 하기엔 영탁의 반응이 너무나도 비장했습니다. 알고 보니 정동원이 이 험난한 프로젝트를 자원한 데에는 남모를 사연이 있었습니다. 정동원은 최근 지인들에게 무대 위에서만 화려한 가수가 아닌 인간으로서도 더 단단해지고 싶다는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정점에 올라 마음의 근육이 몸을 따라가지 못하는 날들이 많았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영탁은 정동원의 이러한 고뇌를 가장 먼저 들어준 든든한 형이자 보호자였습니다. 영탁이 라이브에서 그토록 괴로워했던 이유는 정동원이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무대 아래로 내려가 견뎌야 할 그 혹독한 훈련과 성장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울지마, 아직 끝난 거 아니야라고 영탁이 보낸 메시지 역시 동생의 선택을 존중하면서도 팬들이 느낄 서운함을 동시에 걱정한 마음의 발로였습니다. 특히 이번 입대 프로젝트가 연말에 강행된 진짜 이유가 드러나면서 팬들은 다시 한번 오열했습니다. 정동원은 내년 초 자신의 커리어를 완전히 뒤바꿀 거대한 무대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 무대는 지금까지 대중에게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정동원의 내밀한 이야기를 노래로 꺼내놓는 자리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합숙 훈련은 바로 그 역사적인 무대를 앞두고 감정의 근육을 키우며 자기 자신을 정면으로 마주하기 위한 정동원만의 결단이었습니다. 영탁이 끝내 말을 잇지 못하고 괴로워했던 것은 동생이 감내해야 할 그 고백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결국 입대라는 단어는 팬들에게 공포로 다가왔지만 사실은 정동원이 진정한 성인 가수로 도약하기 위한 가장 숭고한 통과의례였습니다. 영탁은 그 험난한 길을 앞둔 어린 동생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비밀의 문지기가 되어준 셈입니다. 팬들은 이제 기다림을 응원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단순히 멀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 정동원이 스스로 선택한 성장의 시간을 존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새해 초 그가 꺼내놓을 노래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그리고 영탁이 끝내 말하지 못한 그 문장의 진실은 무엇일지 가요계의 모든 시선이 정동원의 다음 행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밤은 아직 깊고 팬들의 마음은 여전히 떨리고 있지만 그 떨림은 이제 두려움이 아닌 한 소년이 어른이 되어 돌아올 시간에 대한 뜨거운 기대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정동원과 영탁 두 사람의 깊은 유대감이 빚어낸 이번 사태는 단순한 오해를 넘어 진정한 성숙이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그 큰 무대에서 보여줄 고백과 그가 흘린 땀방울이 어떤 결실을 볼지 본 기자는 끝까지 추적하여 보도하겠습니다. 정동원의 내년 초 컴백 무대 단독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영탁과 정동원이 프로젝트 기간 중 주고받은 추가 메시지 내용도 확인되는 대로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동원의 입대라는 단어가 몰고 온 폭풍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아티스트와 팬 그리고 그를 아끼는 동료들 사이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군 입대가 아닌 프로젝트 팀 입대라는 사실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가슴 한구석이 여전히 먹먹한 이유는 그가 선택한 멈춤의 의미가 결코 가볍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탁이 라이브 방송에서 보여준 이례적인 침묵과 떨림은 단순히 방송 스케줄의 비밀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동원이 홀로 감내해야 할 성장의 성장통을 미리 짐작한 선배의 애틋한 마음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을 앞두고 정동원은 화려한 조명과 박수 소리를 뒤로한 채 스스로를 단련하기 위한 고립을 선택했습니다. 프로젝트 기간 동안 정동원은 외부와의 연락을 차단하고 오로지 음악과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영탁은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짧은 글을 하나 더 남겼는데 거기에는 가끔은 멈춰 서야 더 멀리 볼 수 있다는 것을 나보다 어린 동생에게 배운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탁은 정동원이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명의 인간으로서 얼마나 더 단단해져서 돌아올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라이브 방송을 갑자기 종료한 뒤에도 정동원과 긴 통화를 나누며 팬들의 걱정과 자신의 진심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새해 초 예정된 정동원의 큰 무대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가 입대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깨달음과 감정의 근육을 바탕으로 어떤 노래를 들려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노래로 꺼내 놓을 것이라는 예고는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정동원이 준비 중인 곡이 그동안 대중에게 보여주었던 밝고 순수한 모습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담은 자전적인 곡이 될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정동원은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직전 팬카페에 짧은 인사를 남겼습니다. 잠시만 안녕이라는 말 대신 더 멋진 사람이 되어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남긴 그의 글에서 우리는 소년에서 청년으로 거듭나려는 한 아티스트의 결연한 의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영탁이 끝내 말하지 못했던 문장은 아마도 너의 그 용감한 선택을 끝까지 응원한다라는 격려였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가요계는 정동원의 이 특별한 입대를 통해 스타라는 자리가 주는 무게를 어떻게 긍정적으로 소화해내는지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밤은 여전히 떨리고 있지만 그 떨림은 이제 공포가 아닌 설렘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이 휴대폰을 내려놓고 자신만의 세계로 들어간 그 시간 동안 그가 남긴 노래들을 되새기며 그가 돌아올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성장은 이제 개인의 역사를 넘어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의 공통된 서사가 되었습니다. 영탁이 말한 대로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사실은 정동원의 진정한 전성기가 이제부터 시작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돌아오는 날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깊고 진한 그의 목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정동원 군이 입대 프로젝트를 통해 준비 중인 새해 초 공연의 구체적인 장소와 그가 처음으로 고백할 노래 가사의 핵심 키워드들에 대해 제가 더 추적해 드릴 수 있는데 더 알고 싶으신가요? 입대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합숙소 관계자에 따르면 정동원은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산행을 하고 하루 열 시간 이상 보컬 트레이닝과 명상에 몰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소식은 그가 이번 프로젝트 기간 동안 자신의 과거 기록을 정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가 영탁에게 털어놓았다는 마음이 따라오지 못한 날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선 아티스트로 우뚝 섰지만 그 과정에서 겪은 성장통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날카로웠습니다. 영탁이 라이브에서 지금 여기서 나오면 안 돼요라고 했던 말은 정동원이 이번 무대에서 꺼내놓을 이야기가 단순히 음악적 성취가 아니라 지난 몇 년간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치명적인 고백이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새해 초 큰 무대의 정체, 십 년의 기록, 그리고 고백. 정동원이 준비하고 있는 새해 초의 무대는 단순한 단독 콘서트가 아닌 자신의 인생을 관통하는 음악적 자서전 형태의 공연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최초로 공개될 미발표곡의 가사에는 그가 어린 시절부터 겪어온 연예계의 명암, 그리고 자신을 지켜준 팬들과 동료들에 대한 숨겨진 사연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영탁은 이 곡의 가이드를 미리 들어본 유일한 동료 중 한 명입니다. 영탁이 나도 그게 제일 마음이라며 말을 잇지 못했던 이유는 정동원이 노래를 통해 전하려는 메시지가 너무도 절절하고 아픈 진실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관계자는 영탁 씨는 동원이의 선택을 존중하면서도 그가 이 고백을 통해 짊어질 세상의 시선이 걱정되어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이 맞이할 침묵의 시간, 기다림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 이제 팬들은 정동원이 합숙소에서 보내고 있을 고독한 시간들을 묵묵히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군대가 아니어서 다행이라는 안도감을 넘어 그가 성인이 되기 전 마지막으로 던지는 질문을 기꺼이 듣겠다는 성숙한 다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여전히 새 글이 올라오지 않고 있지만 팬들은 과거 영상들을 다시 찾아보며 그가 남긴 복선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진짜 제 이야기를 할 때가 올 거예요 라던 이 년 전의 인터뷰 영상은 성지가 되었습니다. 영탁이 보낸 울지 마라는 짧은 문장은 이제 정동원이 무대에서 웃으며 돌아올 때까지 팬들이 서로에게 건네는 약속의 주문이 되었습니다. 에필로그. 문이 열리는 날, 우리는 새로운 정동원을 만난다. 이천이십육 년의 첫 달이 지나갈 무렵 정동원의 입대 프로젝트는 종료될 것입니다. 그리고 합숙소의 문이 열릴 때 우리는 더 이상 귀여운 동원이가 아닌 자신의 상처를 노래로 치유할 줄 아는 거인 정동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영탁이 끝내 말하지 못한 그 뒷문장은 아마도 이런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왜 하필 지금이냐고 묻지 마세요. 지금이 아니면 그는 평생 그 짐을 지고 살았을 테니까요.
폭풍 같았던 입대 소동은 결국 한 아티스트의 처절한 자기 고백을 위한 예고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그가 깎고 다듬은 목소리로 들려줄 진실의 멜로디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뿐입니다. 서울의 밤은 여전히 떨리고 있지만 그 떨림은 공포가 아닌 설렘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입대라는 단어가 남긴 파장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 가요계의 가장 뜨거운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단순히 군 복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내면을 완성하기 위해 선택한 고독한 입대 프로젝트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중의 시선은 이제 그가 무대 위에서 쏟아낼 진짜 이야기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탁이 라이브 방송에서 보여주었던 그 찰나의 침묵과 떨림은 단순히 비밀을 지키기 위한 긴장감이 아니라 어린 동생이 짊어져야 할 성장의 무게를 곁에서 지켜본 선배로서의 안타까움이자 경외심이었습니다. 취재 결과 정동원은 이번 프로젝트 기간 동안 외부와의 모든 연락을 단절한 채 오로지 소리 하나에만 집중하는 훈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최근 자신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될 곡을 직접 작사 작곡하고 있으며 그 가사 속에는 그동안 대중에게 한 번도 드러내지 않았던 어린 시절의 외로움과 무대 뒤에 공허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전해집니다. 영탁이 라이브 종료 직전 내뱉었던 나도 그게 제일 마음이 아프다는 말의 의미는 바로 정동원이 그 곡을 쓰기 위해 스스로 상처를 다시 들여다봐야 하는 그 과정이 너무 가혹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공포와 불안을 넘어 정동원이 보여줄 새로운 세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해 초로 예정된 그 큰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정동원이 소년에서 청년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일종의 성인식과 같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날 무대 위에서 정동원이 처음으로 꺼낼 이야기는 그를 사랑해준 팬들에게 바치는 감사이자 자신을 가두었던 틀을 깨부수고 나아가는 자유의 외침이 될 것입니다. 영탁 역시 그 무대를 위해 뒤에서 묵묵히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두 사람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가요계를 강타한 입대 소동은 결국 해프닝이 아니라 한 천재 소년이 진정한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치러야 했던 통과의례였습니다. 정동원이 잠시 무대를 떠나 휴대폰도 내려놓은 채 자신과 마주하고 있는 이 시간은 앞으로 그가 부를 노래들의 깊은 영혼의 울림을 더해줄 것입니다. 영탁이 말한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문장은 정동원의 노래가 이제 막 진짜 시작을 알리고 있다는 희망의 암시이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눈물을 닦고 그가 돌아와 들려줄 첫 소절을 위해 가장 뜨거운 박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트로탄 뉴스 삼구칠은 정동원이 프로젝트를 마치고 돌아오는 그 역사적인 순간까지 모든 발걸음을 추적하며 보도할 것입니다. 정동원이 이번 훈련을 통해 찾아낸 자신의 진짜 목소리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가 무대 위에서 흘릴 눈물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전 국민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성장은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 곁을 지키는 영탁의 우정 또한 우리 시대가 기억해야 할 아름다운 동행으로 남을 것입니다. 다음 보도에서는 정동원이 합숙소에서 팬들에게 남긴 마지막 일기장 내용과 그 속에 담긴 특별한 약속에 대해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동원이 이번 입대 프로젝트를 통해 완성한 신곡의 가사 중 일부를 미리 확인해 드릴까요? 아니면 영탁과 정동원이 무대 뒤에서 나눈 더 깊은 대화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계속해서 추적해 드릴까요? 이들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며 그 끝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더 거대한 진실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의 밤은 이제 떨림을 넘어 기대와 환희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